자, 자, 또 보겠습니다. 어, 챗지피티를 쓰면, 챗지피티를 쓰면, 이제 사실 query문 같은 것들을 되게 쉽게 우리가 이제 얻어서 볼 수가 있어요. 그죠? 지금 해본 것처럼 우리가 어려운, 어렵고 좀 복잡해 보이는 query문들도 챗지피티를 이용해서 좀 쉽게 할 수 있고, 여기에 대한 뭐 이제 인사이트라든가, 뭐 우리가 액션 아이템이라든가에 대한 힌트도 챗지피티를 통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 쓰는 방식이 이제 query문을 이렇게 썼는데, 여러분들 이 query문 직접 짜실 수 있나요? query문? 그리고 맞는지 틀렸는지도 아실 수가 있나요? 사실 query를 처음 배울 때 챗지피티만 쓰시면 사실은 너무 편한데, 어, 얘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뭔지에 대한 것들도 사실 기준을 잡기가 되게 힘듭니다. 그래서 항상 챗지피티 쓰실 때 이런 식으로 한 번씩 보셨으면 그 다음 프롬프트, 그 다음에 물어야 되는 건 이런 거예요. 나는 초보자인데, 근데 query문을 내가 학습할 수 있도록 정리해줘. 어, 요런 것들을 통해서 그, 이 query문에 대한 걸 직접 어, 학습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오히려 챗지피티가 이런 건 또 기가 막히게 잘 하기 때문에, 잘 하기 때문에 이런 설명들을 한 번씩 보면서, 보면서 이 query문들을 직접 한 번씩 쳐보고 돌려보고 하면서 학습을 하는 방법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냥, 아, 이제 요즘에는 query문은 그냥 챗지피티가 알아서 다 잘 짜줘 하고 넘어가시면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얘가 틀렸, 무슨, 뭘 의미하는지, 뭐가 틀렸는지를 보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챗지피티는 지금 보시면 이 하단에도 나와 있지만 챗지피티는 실수하는 부분들이 지금 꽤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어차피 인터넷에 있는 정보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학습을 하기 때문에 인터넷에 업데이트 되어 있지 않은 정보들, 그리고 옛날 어, 방식의 정보들이 많이 있다 그러면 얘는 잘못된 정보, 현 시점에서 잘못된 정보를 우리한테 가져다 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항상 query문을 보실 때는 한 다음에 어, 초보자 입장에서 얘를 학습할 수 있도록 어, 내용을 정리해줘 라고 한 다음에 얘를 가지고 역으로 이제 챗 지피티가 해준 방식을 우리가 스스로 공부해서 어떤 식으로 했는지에 대한 것들을 이렇게 한 번씩 점검을 해 보시는 게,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하고 또 한 가지 한번 해볼게요.
어, 이번에는 뭐냐면 세션 소스 매체별 어, 세션 소스 매체별 음, 세션 수를 정리해 보고 싶어. 어, 얘는 어, 지에이포 트래픽 리포트에서 보는 기준으로 query문을 정리해줘. 이렇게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음, 자, 보- 볼게요. 자, 자, 이렇게 보는데, 어, 얘도 지금 보, 보는 게 있죠. 트래픽 리포트에서 보는 식으로 정리해놨는데, 지금 여기를 보면, 여기 보이시나요, 여러분? 트래픽 소스 점 소스. 얘 뭐라 그랬죠, 아까? 첫 사용자 기준이라 그래서, 우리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네이버, 구글 다이렉트 순서로 우리가 방문했을 때 사용자가 이 트래픽 소스를 쓰면은 세션 기준으로 볼 때 네이버에 삼이 찍힌다라고 첫 거 기준으로 계속 그냥 숫자가 증가하는 순서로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이 지에이포의 빅쿼리 데이터 스키마가 업데이트 계속 되는데 이 지금 챗지피티에서는 이 업데이트된 스키마에 대한 정보나 이런 것들을 적절히 반영해서 우리한테 얘기해 주고 있지는 않은 거죠. 지금 예를 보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면은 어, 여러분들이 이제 이 정도는 이제 알고 계셔야지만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고, 우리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지에이포 데이 스키마가 업데이트가 됐기 때문에, 업데이트가 됐기 때문에 보시면 cross channel campaign <clears throat> 어, session traffic source last click이라는 얘에 있는 걸 기준으로 해서 조회를 해봐야 된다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last click 기준으로 그걸 활용해서 활용해서 query문을 다시 정리. 이런 식으로 물을 수 있을 정도는 여러분들이 이제 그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어, 데이터 그 query문들을 정리해서 이렇게 보시 그 다시 재- 재질의하고 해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그것들을 봐야 되고 주의할 점은 그런 거죠. 주의할 점은 주의할 점은 이제 그 방금 봤었던 것처럼 챗지피티는 사실은 가장 많이 나오는 데이터, 인터넷에 있는 가장 많이 나오는 데이터를 가지고 뭔가를 이제 학습을 해서 우리한테 던져주기 때문에 어, 업데이트가 빠른 거라든가, 뭐 최근에 업데이트 되는 거라든가 이런 것들은 사실 최근도 아니죠. 이게 이십사 년도 시월에 업데이트가 됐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인터넷에 그렇게 마- 글이 많지는 않아요. 많지 않다 보니까 얘가 어, 어떻게 보면은 충분한 학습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의 결과를 내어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항상 주의하셔가지고, 그리고 특히나 우리가 세션에 관련, 관련된 거는 <clears throat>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음, 첫 사용자로 보는 거와 세션 수로 보는 거와의 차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주의해서, 주의해서 사용해 주셔야 되고, 어, 항상 한 번의 질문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얘를 이제 검증하는 방식으로 이제 계속 좀 데이터를 한번 보시, 보시는 형태로 이제 가야겠죠. 그래서 그렇게 좀 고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인데요. session start event에 있는 애를 이제 얘도 조회하는 방식으로 가긴 하는데 얘도 뭐 수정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query 요청을 해서 수정하는 형태로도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부분도 좀 참고를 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